아시안컵 있잖아. 그 선수들 진짜 고생 많이 했고, 근데 실수 나을 수 있어. 나을 수 있거든. 수비가 일도 안 돼, 진짜. 수비가 존나 해봐야. 진짜 수비가 아, 그냥 안 돼. 질만 했어. 질만 했으니까 진 거야, 이거. 질만한 경기력이었어. 전혀 수비가 안 돼. 계속 막 뚫려. 저기는 우리가 만약에 들어가. 뚫고 들어가. 그러면 저기는 막 선수들, 그 수비가 막아. 근데 여기는 우리 쪽 진영은 전혀 수비가 안 돼. 그냥 막 넣어라. 이, 정- 이 정도 수준이야. 그 조현우가 아예 뭘 안 했다. 조현우 그거 막은 거? 그 정도 막은 것도 진짜 대단한 거야. 난 존나 어이없어. 와. 솔직히 사 대 영 경기 정도였어. 오늘 거의. 어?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. 진짜 골키퍼가 잘해줬고, 수비가 전혀 안 돼. 진짜 수, 이게 수비가 맞나? 이 수비가 없는, 없는, 그냥, 그리고 약간 보기만 하는 느낌? 계속 간만 보고, 공을 뺏는 게 아니라, 그냥 계속 막, 이렇게, 이렇게 따라. 공, 그냥 선수 따라. 걔가 가면 그냥 뒤따라. 가기만 하고, 뺏으려고, 모르겠다. 여튼간. 아시안컵 못 봐서 너무 아쉽긴 한데 나는 결승까지 볼 거고 다른 나라 경기 볼 때는 우리나라가 아니니까 나는 마음 편히 볼 수 있으니까 오히려 뭐 나는 좀 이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. 뭐 아쉽지 어쩌겠어. 실력이 안 되는 거야. 수고.